자금 삼천만 원에 김포 풍무 천칠백육십 세대 신축 대단지 아파트 줍줍. 부동산 대책 비규제 지역 수혜 단지에 서울 오 호선 부결 시 환매 조건으로 진행되고 있어 계약이 꾸준히 나오는 곳. 사실상 서울 생활권역이고 서울 오 호선이 들어오면 하남 신도시 사례처럼 돈 될 수 있는 아파트고 김포 골드라인과 오 호선 더블 역세권이 기대되는 해링턴 플레이스 풍무 이천이십팔 년 팔월 입주 예정으로 총 열여덟 개 동 천칠백육십구 세대 대단지 규모의 오구 타입, 칠사 타입, 그리고 팔사 타입으로 이루어진 단지입니다. 도보로 약 삼 분 거리에는 풍무초등학교가 있고 양도중학교를 품고 있는 아파트여서 자녀 키우기에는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편리하고 풍부한 생활 인프라까지 완벽하게 갖춘 대단지인데 분양가는 아직 주변 신도시 시세보다 이억 이상 저렴한 상황입니다. 관심이 일단 있으신 분들은 유선 또는 문자로 풍무효성이라고 남겨주시면 자료 전달과 함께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